어, 안녕하세요, 라이프리카입니다. 오늘은 어, 신발을 한번 고쳐볼 거예요. 이 신발을 이 년 동안 여기서 신었는데 흰색, 검정색, 원래 흰검 볼텍스인데요. 구멍이 나고 산을 올라갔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까지고 여기도 이렇게 돼버렸어요. 뭐 다 갈려있는 상태인데 이 신발을 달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서 주려고 합니다. 여기 지금 가면은 고치는 아저씨가 있습니다. Bonjour! Bonjour! C'est caméra!
Bonjour.
여기 여기 다 신발 여기 있고.
Ah, Dieu merci.
S'il vous plaît, monsieur. <laughs>
Ngo andi ɗo.
Ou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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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à-bas. Wow. 음. Pourquoi, monsieur? <laughs> 아, 아, Attention.
Eh. Ii. Ɓuri ɗo fu a jokkan ɗo tan. Moƴan photo.
Ça, c'est combien? C'est combien?
Mille francs.
Super.
면상이 좋구나.
Pourquoi, monsieur? 뭐 신발 중고 같은 걸 팔고 본드로 붙이거나 shoe care 같은 걸 해주는 느낌이네요. 구두 광 났습니다. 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 박아놨네요. 신기하다. 밑창을 간 것 같아요, 아마. 이런 신발들도 뭐 아저씨들이 새로 이렇게 박아놓은 것 같습니다. 자동차 볼트를 하나 조이질 않았네요. 아저씨, 네, 수리를 마쳤습니다. 이 뒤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줄로 이렇게 만들어줬고, 앞에도 이렇게 실을 박았고, 여기도 본드로 붙여줬습니다. 지금 신어볼게요. 짜잔.
C'est bon.
C'est bon.
C'est bon.
Merci, mon fils.
Ok.
여기 여기
E mazu.
Elle est là, elle vient son
메시.
Ah.
오케이, merci. 이렇게 해서 고쳐줬고, 아저씨가 오백 원만 달라 그래서 오백 원.
Voilà. Voilà, merci.
Merci beaucoup.
Ok,
Au revoir.
merci.
<laughs> 고쳤고요. 제가 이 년 동안 신은 신발입니다. 근데 이걸 왜 고쳤냐면 여기 있는 친구한테 주려고 고쳤습니다. 이 친구는 j'ai nommé Yves n'est-ce pas 여기 있어. 얘는 이, 이 신발밖에 없어요. 이 소원이 뭐냐면 이런 덮개가 있는 신발을 가지는 게 소원이라 그래서 제가 해봤습니다. C'est pour vous. C'est bon? 네, 오케이. 이 신발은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런 신발을 신고 다녀서 좋습니다. C'est bon?
Merci.
오케이, au revoir.
신발 바꾸셨네요.
예, 신발 바꿨습니다. 제가 바꿨는데 한 구찌, 구찌로 바꿨습니다.
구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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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찌. 어.
구찌. 제 핸드폰 케이스도 구찌.
구찌, 신발도 구찌.
구찌. 비와이 사랑합니다. 이거를 왜 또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껴 신는다고 이렇게 하네요.
많이 낡았는데. 이 년 신은 거 아니야? 이 년 넘게 신은 거 아니야? 귀여워.
진짜 시, 신발 아껴 신는다고 지금 벗어서 제 구찌 신발도 가져가 버렸네.